업무별 스마트화의 스마트 솔루션과 스마트 인력 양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관점의 전략이 있습니다. 시스템 관점, 솔루션 관점, 인력 관점입니다. 시스템 관점에서 스마트 시스템을 확산할 수 있습니다. 부가가치 창출을 지원하는 MES, ERP, PLM 등을 스마트화하는 것입니다. 폭포수 개발 방법론이 사용되며 대기업형입니다. 업무 솔루션 관점에서 스마트 솔루션을 확산하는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설계, 수주, 생산계획 등의 업무 단위로 스마트화를 진행합니다. Agile 개발 방법론이 사용되며 신속한 계획 변경 및 고스톱 판단이 가능하고 따라서 신속한 부가가치 창출이 가능합니다. 업무 스마트 솔루션 혹은 스마트 솔루션은 스마트 지식과 산업 지식이 융합된 소프트웨어입니다. 인력 관점에서 스마트 인력을 양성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인력은 스마트 솔루션을 개발하고 활용할 수 있는 인력입니다. 기초형 교육을 통해 스마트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스마트 솔루션 기초에서부터 시작하여 솔루션 개발, 개선, 활용의 순서로 교육이 진행됩니다. 활용형 교육을 통해 산업 전문가의 스마트 인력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솔루션의 활용에서 시작하여 솔루션 검증, 개선 등의 순서로 교육이 진행됩니다. 기초형 교육은 학생을 위한 교육이고 활용형 교육은 직장인을 위한 교육입니다. 산업 전문가의 스마트 인력화 중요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시스템만 있을 때보다는 스마트 인력이 있을 때가 스마트화의 지속 가능성이 큽니다. 산업 전문가의 업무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육체노동 및 단순 지식노동에서 스마트 지식노동으로 업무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업무 전환은 스마트화의 문제점의 하나인 실직의 문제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산업 전문가의 스마트화 저항감이 감소합니다. 도구, 즉 스마트 솔루션을 직접 개선하여 사용할 수 있다면 스마트 솔루션을 사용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스마트 솔루션 관련 지식입니다. 솔루션 기초 및 개발을 위한 AI, 센서, IoT, 빅데이터 등의 지식이 있습니다. 개선을 위한 산업 지식, 코딩, 통계 지식이 있습니다. 활용 및 검증을 위해서는 산업 지식과 구의 조작 지식만 있으면 됩니다. 산업 전문가의 스마트 인력화는 코딩과 통계 지식을 교육함에 의해 스마트 솔루션을 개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산업 전문가는 산업 지식과 더불어 단순한 코딩 지식이 있으면 스마트 솔루션의 개선이 가능해집니다. 스마트 솔루션의 활용, 검증 및 개선 사례입니다. 구의 조작을 통해 예측 결과 등이 포함된 다양한 보고서가 자동 생성됩니다. 산업 지식과 더불어 구의 조작을 할 수 있으면 보고서의 내용을 활용, 검증할 수 있습니다. 산업 지식의 수식화입니다. 스마트 솔루션은 산업 지식과 스마트 지식의 융합입니다. 천체의 움직임을 예측할 때 산업 지식, 즉 우주 물리 법칙을 알고 있으면 소량의 데이터라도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사칙연산과 수학함수 코딩을 할 수 있으면 산업 전문가는 산업지식 수식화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베이식, 포트란, C, 파이썬, R 등 모든 컴퓨팅 언어에서 사칙연산과 수학함수를 이용한 수식화는 어렵지 않습니다. 스마트 솔루션의 템플릿을 이용해 산업 전문가는 구의 수정이 가능합니다. 몇 줄의 코딩 수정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구의가 변화합니다. Customer, customer, spec, spec 구의 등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솔루션 활용, 검증 및 개선을 위한 산업 전문가의 스마트 인력화가 이루어지면 스마트화의 지속 가능성은 증대합니다.